My name is Dalton Russell. Recently, I planned and set in motion events to execute the perfect bank robbery. I've told you my name, that's the who. As for the why, beyond the obvious financial motivation, it's exceedingly simple. Because I can. 시간에 거슬러 며칠 전 월스트리트의 한 은행 앞에 멈춰선 낯선 페인트업체의 차량 곧이어 하얀 작업복을 빼입은 작업부들이 하나둘 은행에 들어서는데 네. 경비 몰래 CCTV를 먹통으로 만든 이들은 순식간에 직원들과 고객들을 제압하며 은행 터리를 시작하죠 때마침 ah. hey, 주변을 순찰하던 경찰이 이상함을 감지하고 신고를 받은 뉴욕 경찰국은 경찰 특공대와 인질 협상 전문가 키스 프레지어 형사를 파견합니다 you got the coal, man. God damn. <laughs> 같은 시각 은행의 소유주인 아서 케이스도 사건을 전달받고. Sir, there's a robbery progress in progress at one of our branches. Which branches? t w e Exchange Place. Oh my. 은행 안에서는 강도들이 인질들을 한곳에 모으기 시작했죠. Bank employees this side. Everyone else over there. 우선 인질들의 소지품부터 모두 압수하는 강도들. Where's your cell phone, Peter Hammond? I left it at home. 이들은 허튼 수작을 부리는 자를 본보기로 삼아 손봐주는 한편 인질들의 옷을 모두 벗기기 시작하는데 인질들에게 자신들과 똑같은 옷을 입혀 누가 범인인지 서로 알아볼 수 없게 만듭니다. 때마침 현장에 도착한 프레지어 형사 상황은 영 좋지 않았는데 CCTV도 먹통이고, 범인들의 수는 물론 인질이 몇 명이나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였기에 이들은 일단 잠시 상황을 지켜보기로 하죠. 한편 은행 안을 살펴보던 강도들은 중앙 금고의 위치와 개인 보관함의 위치까지 모두 파악했고, 범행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 시작합니다. 이 여성의 이름은 메들린, 그녀는 재벌들의 비밀스러운 문제를 조용히 해결해주는 로비스트입니다. And I'll be in touch. 그리고 그런 그녀를 찾아간 은행장 아서 케이스, 그는 은행에 있는 자신의 비밀 금고의 내용물이 절대 공개되어서는 안 된다며 그녀에게 그 금고를 사적으로 처리해달라 의뢰하고, no so so 이에 곧장 뉴욕시장을 찾아간 메들리 So I want you to bring me down there and tell whoever's in charge, it wouldn't scare us. What? You're out of your fucking mind. 그르 협박해요. 은행 강도 현장으로 직접 안내받죠. A kind of genius plan throwing us out of whack and Steven, Stevo, Stevie, t h t they called each other a variation of Steve. 은행 강도들은 상당히 지능적으로 행동했는데. Still, s t a f r Steve. Stop, Steve 그들은 서로를 스티비, 스티보와 같이 구분하기 어려운 이름으로 부르는 동시에 의도적으로 알아듣기 어려운 외국인 말투를 사용했고 인질들의 방을 계속해서 옮겨 한 번씩 섞어주는 한편 인질들 사이에 몰래 숨어들어 알리바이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경찰들이 사건 해결에 애를 먹던 그때 강도들이 인질 한 명에게 가방을 매달아 밖으로 내보내는데 경찰들은 이 아랍인 인질을 통해 강도들이 4인조라는 것과 대략적인 인질의 수를 드디어 파악합니다. 인질을 가져온 가방에는 강도들이 보낸 요구사항이 들어있었는데, 거기엔 저녁 9시까지 버스 두 대와 비행기 한 대를 준비하지 않으면 1시간마다 인질을 한 명씩 죽이겠다 적혀 있었습니다. 프레지어 형사와 경찰들이 이 말도 안 되는 요구사항에 골머리를 앓는 사이, 강도들에게서 또 다른 요구사항이 전달되는데 이번에는 50명분의 음식을 달라고 했죠. 이에 내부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기회를 엿보던 프레지어 형사는 피자 박스에 도청기를 달아 강도들에게 보내지만. 도청기에선 알수 없는 언어가 흘러나왔습니다. 그렇게 경찰들이 언어 해석에 시간을 허비하는 사이, 강도들은 어째서인지 은행 창고 구석에서 땅을 파는 한편 중앙 금고의 잠금과 개인 보관함의 잠금을 모두 해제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한 개인 보관함에서 나치 문장이 찍힌 어떠한 문서를 챙기는 강도들의 리더 달튼. 한편 결국 알바니아인까지 데려와 도청 내용을 간신히 해석하지만. <laughs> 이는 죽은 알바니아 전 대통령의 연설 녹음 파일이었고. 도무지 진전되지 않는 사건 해결에 골머리를 앓던 그때. 로비스트 매들린이 뉴욕 시장과 함께 현장에 도착합니다. 프레지어. 시장은 프레지어 형사에게 매들린을 소개하며 승진을 시켜 줄 테니 강도단의 리더와 매들린을 만나게 해달라 요구해 왔고 별다른 진전 없이 어영부영 시간이 흐르는 곳에 지친 프레지어 형사는 변수를 만들어 보기 위해 승진과는 관계없이 그녀의 요구를 승낙하죠. 그렇게 은행 내부로 들어가 마침내 강도단의 리더 달튼을 마주한 메들린. 그녀는 그에게 한 가지 제안을 건네는데. You'll have two million dollars. Thanks, but no thanks. Does this sound like it might be the man you work for? I just need to go to one box. Looking for this? This could be very embarrassing to your employer, and I've planned this to perfection. You get out of here with that envelope, and we'll pay you a lot of money. I'm gonna walk right out the front door. Anything else? No, I still don't get what you're doing here. <놀람> 그렇게 결국 아무런 소득 없이 은행을 떠나게 됩니다. 한편, 경찰들은 강도들이 계속되는 비행기 요구에 어이없어하고 있었는데 I don't just mean him. Any hostage 이 지능적인 강도들이 비현실적인 요구를 밀어붙이는 것에 의구심이 든 프레지어는 결국 직접 은행 내부로 들어가 본다는 강수를 두죠. 들는 마침내 달튼과 대면하게 된 프레지어 형사 우선 인질들이 무사한 것을 확인한 그는 곧이어 달튼을 살살 떠보기 시작했고 시시콜콜 한 이야 기로 달이을 방심 시키 던그 순간, Maybe I'm still standing off, all right? oh! 그의 얼굴 을 확인 하기 위해 달려드 는 프레 지오. 하지만, 이시 도는 처참히 실패 하고 맺 어. 이에 프레지어는 극도의 불안감이 사로잡히지만. Excuse me? The camera on the truck. Give 강도단은 인질 한 명을 처형하고 맙니다. I go to 결국 이 사건으로 프레지어는 협상 담당에서 해임되었고 남은 동료들을 돕기 위해 그나마 사건 현장에 남기로 하죠. 한편 사상자가 발생하면 여유가 없어진 경찰들은 최후의 수단으로 타격대를 투입하여 무력 진압을 계획하는데 마치 바깥 상황을 모두 알고 있다는 듯 인지를 형하고도 여유가 넘치는 모습에 이상함을 느낀 프레지어는 강도들이 처음 인지의 매달아 보낸 가방을 확인해 보는데 그곳엔 강도들이 설치한 도청기가 달려있었죠. 타격대의 투입작전이 이미 모두 노출된 것이었습니다. 경찰들이 들이닥치기 직전, 모두 똑같은 옷을 입은 인질들이 강도들과 함께 정문으로 쏟아져 나왔죠. 일단 고무탄으로 이들을 모두 제압한 뒤 은행 안을 살펴보기 시작하는 경찰들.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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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격적이게도 강도들은 금고에는 손도 대지 않았고 총기들은 모두 장난감 총이었으며 인질 처형도 조작된 장면이었습니다. They 이에 경찰은 우선 빠져나온 인질들을 모두 체포해 용의 선상에 올리지만, 강도들의 지능적인 알리바이 작전에 놀아난 결과 인질들과 경찰 그 누구도 범인을 지목하지 못했고, 결국 피해자도 피해 금액도 용의자도 없는 상황에 경찰 상부는 이 사건을 조용히 묻어버리고 말죠. 한편 급하게 사건을 종결시키려는 상부의 모습에 의구심이 든 프레지어. 공식적인 수사를 포기하고 홀로 사건 파일을 정리하던 그는 은행장 소유의 개인 금고가 증거 목록에서 빠져 있다는 것을 발견하는데. 순간 자신을 찾아온 메들린과 시장을 떠올린 그는 무언가 감춰진 사실이 있는 듯한 이 사건을 자세히 파보기로 합니다. 같은 시각 은행장을 찾아간 메들리는 사건 경과에 대해 보고하며 자신이 본 아치 문서에 대해 묻는데. 자신의 개인 금고에 있던 것은 무려 젊은 시절 그가 나치에게 전임 유대인 은행장을 팔아넘기고 받은 나치 관련 문서들과 엄청난 양의 다이아몬드였답니다. 다이아몬드. 괜히 이 사실이 밝혀지면 그는 전범 재판에 넘겨질 것이었기에 은행 강도 사건을 서둘러 덮으려 한 것이었죠. Keep what you learned here today. I have to help in Laden's nephew. <laughs> 그리고 경찰들의 수사 과정에서도 모습이 보이지 않았던 달튼 그는 아직 은행 창고 안에 숨어있었습니다 강도들이 경찰들을 상대로 시간을 끄는 사이 은행 창고에 숨겨진 공간을 설치한 것이었죠 그렇게 은행장의 나치문서와 다이아몬드를 챙기곤 그는 모두에게 큰소리쳤던 대로 은행 정문을 통해 당당하게 걸어 나갑니다 한편 진실을 쫓아 은행장의 개인 보관함을 확인하러 온 프레저 지 그는 그곳에서 은행장이 나치에게 받은 다이아 반지 하나와 달튼이 그에게 남긴 메시지를 확인합니다. 아, 디텍티 프레저 mr case can i offer you anything no by the way you handle that business thank you mr case where armed robbers laid siege to your bank it is your bank right and they don't take a nickel right you asking me yes i'm asking you not quite sure i like your tone if you office. don't like my tone then give me a straight answer are you implying that i had anything to do with it 392 i have no idea oh come on 그에게 반지에 대해 물으며 선전포고를 날리곤 나치 전범 조사에 최선을 다할 것을 각오하죠. That ring. 그리고 모든 사건을 일단락시키고 집으로 돌아와 짐을 정리하는 프레저. 낮에 부딪힌 남성이 바로 달튼이었다는 것을 깨닫는 다소 유쾌한 그의 모습과 함께 이 영화는 끝이 납니다